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김선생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소식들과 함께 시바이누 전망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추가로 영상 끝에는 현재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종목까지 가지고 왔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 아, 이건 불장 오기 직전이구나, 그 냄새 아시죠? 비트코인 조정이 끝물에서 다시 거래량이 붙기 시작하더니 이젠 알트코인도 하나둘 깨어나는 분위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번 사이클의 주인공이 지난번이랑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누가 먼저 오르냐보다 누가 늦게까지 살아남느냐, 그게 수익률을 가르거든요. 이런 장에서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은 언제 오르냐보다 어디까지 갈 수 있냐를 먼저 봐요. 지금 소리 없이 오르는 코인들, on-chain에선 이미 움직임이 잡혔고 메이저가 눈치 보는 alt들 중심으로 벌써 자금 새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죠. 지금처럼 애매한 구간에선 욕심보단 확신이에요. 제가 보는 그림이 분명하다면 남들이 안 살 때 담아야 불장 시작했을 때 웃을 수 있겠죠. 그때는 아무도 싸게 안 줄 테니까요. 이런 행보들을 보면 이런 생각이 한 번쯤은 들으셨을 거예요. 역시 투자 시장은 개인이 절대로 돈을 벌 수 없어. 전부 패권국가랑 주요 직책을 가진 힘 있는 사람만 배불리는 시장이야. 아, 내가 그 자리에만 있었다면 나도 돈을 많이 벌 수 있었을 텐데. 이런 것들이요. 그렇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계 경제의 패권국인 미국에서 권력을 쥐고 있는 트럼프와 함께 주요 요직에 서서 부통령까지 결정할 힘 있는 사람들의 포트폴리오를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안 그래도 힘든 경제 상황 속에서 힘이 있고 자본이 있는 사람들은 개의치 않고 돈을 벌 수 있는 수단들을 만들어내고 돈을 벌 수밖에 없게 만들고 있어요. 그걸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저 사람들이 하는 것만 따라할 수만 있으면 나도 지금보다는 더 행복해질 수 있을 텐데, 이런 상상이 당연해지기 마련이죠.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상상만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정말 그렇게 할 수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대부분의 정보를 누구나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시대인 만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는 선택 하나로 어쩌면 지금까지와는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꼭 집중해주세요. 트럼프 정권이 다시 한번 집권을 하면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는 집단, 페이팔 마피아라고 분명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론 머스크, 피터 틸, 리드 호프만 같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테슬라, 유튜브, 팔란티어의 창업자들이 페이팔이라는 한 회사에서부터 시작된 경제 공동체로 결성된 집단이죠. 이천 년대 초부터 지금 현 시점까지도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이들이 서로에게 투자를 하고 담합을 해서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는데요. 단편적인 예로 이천이십삼 년 월드코인 기억하실 거예요. 제대로 된 상장조차 하지 않았었고 홍채 인식이라는 생소한 키워드를 가지고 발행한 이 코인은 개인정보를 빼앗기는 거다, 불가능한 프로젝트다 라고 하면서 온갖 루머와 음모론으로 대중들에게 멸시를 당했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월드코인의 창시자가 현 에이아이 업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챗지피티, 이 오픈 에이아이의 창립자 샘 알트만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시장의 분위기는 정반대의 상황으로 흘러갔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코인이 뭔지도 몰랐던 그 시절부터 투자한 이 초기 투자자들의 명단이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페이팔 마피아의 구성원들의 이름이 올라와 있었어요. 네, 이 오픈 에이아이의 샘 알트만도 페이팔 마피아의 일원이었던 거죠. 그렇게 월드코인은 삼 개월 만에 오백 퍼센트에 달하는 폭등을 하였고 초기에 투자를 진행한 이들은 더욱더 막대한 돈을 벌어들였죠. 그리고 그 막대한 자금을 트럼프 집권에 투자를 하였고 그 결과 트럼프는 당선 후 지금껏 단 한 번도 없었던 역대급 인사 결정을 내렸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를 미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임명을 하였고요. 페이팔 전 운영 책임자 데이비드 삭스는 미 정부의 에이아이와 가상자산의 총책임자로, 페이팔 공동 창업자 켄 하워리는 덴마크 주재 미국 대사로 지명이 되었고 피터 틸이 추천한 밴스는 부통령으로, 짐 오닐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됐어요. 자, 여러분, 이 내용만으로도 감이 오시지 않나요? 안 그래도 경제시장에 막대한 영향력이 있는 이들이 패권국의 권력까지 쥔 이 순간 과연 앞으로 무슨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건 단순히 투자, 이 한 단어에만 매몰될 게 아니라 이 막강한 힘이 어떻게 사용이 될까? 필연적으로 시장에 큰 변화를 불러올 수밖에 없는 이 조건에서 저 사람들의 포트폴리오를 알 수만 있다면 거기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걸 알기 위해서 저희는 개인 지갑을 추적할 수 있는 룩온체인, 아캄을 활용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무작정 시작한 조사에서 정말 어이없게도 공통된 세 가지 코인을 확인했어요. 자, 우선적으로 비트코인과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건 여러분들도 이미 당연시 생각하고 예상했을 코인이었지만 중요한 건 저도 처음 보는 이 세 번째 코인이었어요. 우리가 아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업비트 같은 대형 거래소의 상장조차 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알아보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중앙은행, 이 씨비디씨를 기반으로 설계된 코인인데요. 이미 미국 기관 내에서 엠오유까지 맺은 상태더라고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관세부터 시작해서 세계 경제가 크게 휘청이는 이 와중에 화폐의 패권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인 씨비디씨를 왜 제대로 된 상장조차 하지 않는 코인으로 가지고 있을까? 단순한 궁금증에서 시작한 일이 뜻밖의 정보를 얻게 되었고 저는 이게 앞으로 진행될 새로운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기회라고 생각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정말 수천 배의 수익을 가져다 줄지 아니면 월드코인처럼 네다섯 배의 단기적인 수익에서 멈출지 확신을 할 순 없지만 제가 겪은 자본주의에서의 힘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손해보지 않는다는 것은 확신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페이팔 마피아가 일부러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코인을 선택한 것이라면 이 영상이 시장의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 공일공 이사오이 삼오사사, 공일공 이사오이 삼오사사로 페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조사한 자료와 정보 모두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믿기 어려울 수도 있고 정말 확신이 가실 수도 있겠죠. 저도 우연히 찾아낸 거고 정말 찾을 줄도 몰랐으니까요. 그러니까 수백, 수천만 원이 아닌 단돈 만 원, 아니 오천 원, 천 원이라도 지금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미리 알아두시고 나중에 기사화가 되고 소식이 들려올 때 아, 맞았었네, 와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그때 더 투자를 하시던 멈추시던 결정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 다 겪으셨을 거예요. 워렌 버핏, 부자 아빠 키요사키, 이런 투자의 대거들이 분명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 알려줬어도 무시하고 결국에는 아, 그때 나도 알았었는데 살걸, 팔걸 이런 거 이미 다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지금의 천 원, 오천 원으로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에게 아, 저 사람이 하라는 대로 했어야 됐는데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아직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도 그런 기회가 온다면 한 번쯤은 잡아볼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지금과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김선생이었습니다.